그 인터페이스의 상속과 아, 비- 아, 인터페이스의 그 어, 다형성과 관련해서 예, 그 예제 예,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필드의 다형성 뭐 어, 내용을 어, 먼저 작성을 해 보는데 타이어 인터페이스를 만들고 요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한국 타이어와 금호 타이어 예, 구현 클래스죠. 예, 를 만든 다음에 car 점 java라는 car 아, 클래스에서 요 어, 구현 클래스들을 어, 이용을 합니다. 어, 그리고 car example에서 이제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하는 예, 그런 예제입니다. 근데 사실 소스가 앞에서 우리가 작성을 다 했었죠. 예. 그래서 지금 예. 그냥 다시 작성하죠, 뭐. 예. 그래서 여기 패키지를 예, 하나 새로 예, com 점 java 점 테스트 이로 어, 새로 만들게요. 예. 그래서 이거는 자, 패키지를 예, com 점 java 점 테스트 이라고 패키지를 만들어 주고 기존 패키지는 다 닫아 버리고, 그죠? 예. 요 기존 하던 하던 것들도 다 닫을게요. 예, 닫고 자, 여기 이제 그 인터페이스 타이어 인터페이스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우클릭해서 new interface. 어, 인터페이스 이름은 타이어. 예. 그리고 finish. 자, 타이어 인터페이스에는 추상 method roll, 예, roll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우리 그 예제는 어, 컴파일러가 자동으로 생성해 주는 부분들을 생략을 예, 다 했죠. 어, 근데 우리는 생략하지 말고 예, public 어, abstract 자, void 이렇게 abstract 생략하지 말고 그냥 써볼게요. 왜냐면 이거 생략한 한 다음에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나중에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얘가 <clears throat> 우리가 이거 지금 추상 method 작성할 때 public abstract 이렇게 계속 연습하시면 아, 추상 method는 public abstract 없더라도 아, 이거 생략됐다, 어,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는데 어, 이거 안 쓰다가 갑자기 인터페이스 보면 또 헷갈립니다. 예, 그래서 어, 예제는 뭐 생략된 걸로 나오지만 뭐 public은 아, public도 마찬가지로 public abstract 둘 다 생략하면 컴파일러가 소스를 추가해 줍니다. 그죠? 그래서 일단은 abstract이라는 키워드까지 사용해서 예, 타이어 인터페이스를 작성을 했고요. 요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한국 타이어, 어, 금호 타이어 예, 구현 클래스를 작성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한국 타이어 클래스를 자, 작성을 하는데 이름을 예, 한국 타이어 주고 자, 여기 앞에서 만든 타이어 인터페이스를 이용해야 되죠. 그래서 타이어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구현 클래스를 만들기 때문에 implement implement 키워드 넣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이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implement 뒤에는 인터페이스 이름 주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빨간색 뜨죠. 아, 이게 지금 예, 요 타이어 인터페이스가 가지고 있는 추상 method 예, 어, 롤을 예, 지금 이제 어, 재, 재정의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요 재정의를 해야지만 예, 오류가 안 나죠. 그래서 뭐 control space 하셔도 되지만 그냥 뭐 바로 밑에 보시면 Quick Fixes Available에서 첫 번째 거 add unimplemented method 있죠. 예, 요거 사용하시면 예, 코드 바로 생성됩니다. 그래서 롤 추상 method를 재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추상 method를 이렇게 재정의하는 거를 어, 추상 인, 인터페이스의 추상 method를 이렇게 재정의를 하면 어, 이걸 이제 실체 method라고 그러죠. 예. 그래서 완성이 덜 된 거를 완성을 시켜주는, 뭐 딴 건 없고 예, 소스 간단해요. 예. 그래서 요거 롤 예, 요거 이제 overriding 예, 시켜주는데 어, 출력문만 바꿔주면 됩니다. 시스템 점 아웃. 네. 자, 여기서 어, 한국 타이어가 굴러갑니다. 이렇게 있죠. 자, 한국 타이어가 굴러갑니다. 이렇게 작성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타이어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한국 타이어 구현 클래스 작성했고요. 어, 똑같이 예, 금호 타이어도 작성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금호 타이어 new class 들어가서 예, 예, 금호 타이어, 예, 이거 스펠링 주의하시고요. 금호, 예, 타이어 라이브러리 클래스 형태로 만드시면 되죠. 네, method 필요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금호 타이어를 자, 인터페이스 구현해서 만듭니다. 금호 타이어 implement 그래서 타이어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아까 빨간색으로 뜨는 요 밑줄에서 예, overriding 하셔도 되고 어, 그냥 여기서 이제 control space control space 눌러서 예, 여기 A라고 초록 동그라미 A abstract 예, 추상 method죠. 예, A라고 뜨는 하나밖에 없네요. 그죠? 어, 요거 선택하셔도 됩니다. 예, 다 됐으면 이제 금호 타이어의 롤 method를 호출했을 때는 예, 요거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해서 금호 타이어가 굴러갑니다. 이렇게 출력되네요. 금호 타이어가 굴러갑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래서 저장하고요. 어, 이 타이어를 부품으로 사용하는 예, 부품 객체로 사용하는 car 객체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를 장착할 수 있는 car 객체를 만들겠습니다. 예. 그러면 자, 여기서 new 예, 클래스 어, 들어가서 자, car 예. 요것도 라이브러리 클래스로 그냥 만드시면 되고요. 자, 요 car라는 클래스 안에 자, 우리가 이제 타이어를 네 짝을 장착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이제 인터페이스 타입, 자, 타이어 예. 타입의 front left tire라는 참조 변수죠. 예, 인터페이스 타입입니다. 그죠? 여기에다가 자, 구현 객체, 자, 한국 타이어의 타이어라는 예, 클래스의 구현 객체죠. 그죠? 예, 한국 아이고 한국 타이어 예, 재 넣어주고요. 어, 똑같은 방식으로 지금 한국 타이어 네 짝을 다 예, 요 필드 이름이 그, 예, 그 타이어가 장착되는 위치 예, 예, 를 나타내는 그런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타이어 어, front right tire 해서 new, 뒤에 거는 똑같기 때문에 그냥 복사해서 써도 돼요. 한국 타이어 예, 구현 객체를 생성을 해서 대입하고 그 다음에 타이어, 그 다음에 back left tire라고 있네요. 그죠? 자, back left tire에 자, new 해서 이것도 예, 붙여넣기. 그 다음에 타이어 인터페이스 타입의 참조 변수, 자, 필드명으로 이게 back right tire. 예. 자, 이렇게 해서 음, 여기서 이제 다형성이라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인터페이스의 참조 변수죠. 인터페 타이어 인터페이스 타입의 참조 변수에다가 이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클래스의 구현 객체를 이렇게 생성을 해서 이렇게 대입을 하는 거죠. 장착을 하는 겁니다. 어, 어, 인터페이스 사용해도 이렇게 만들 수가 있구나. 그럼 아래쪽에 이제 에, method가 하나 있네요. 리턴 타입이 void고 자, run method. 예. 그래서 front 여기 지금 위에 그 필드명이죠. 아. 그래서 이 필드에는 한국 타이어 객체가 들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한국 타이어 예, 객체가 들어가 있는 참조 변수 자, 점 롤. 예. 요 front <coughs> front left tire 요 이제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 타입의 참조 변수죠. 어. 여기 안에 이제 들어가 있는 어, 내용물이 한국 타이어 객체고, 그죠? 그래서 front left tire 하면 여기 이제 한국 타이어 객체를 의미하고 점 롤 한국 객, 한국 타이어 객체의 roll method를 실행해라. 예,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나머지도 똑같죠? 요거 위에 필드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예, 점 롤 똑같이 네 짝 다 예, 이렇게 roll method를 호출을 해줍니다. 그죠? 그러니까 run 어, 호출하면 각각 타이어 네, 네 개의 타이어 객체의 roll method를 차례대로 호출을 하는 run method 예. 예, 작성을 다 했고요. 예, 저장하시고 그러면 이제 자, 네, 한국 타이어 네 짝을 가지고 있는 예, car라는 객체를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car라는 객체는 어, 디폴트 생성자 예, 사용하죠. 생성자 따로 언급 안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디폴트 생성자로 car 객체 만들어서 run이라는 method 실행하게 되면 요 타이어의 roll이라는 타이어 객체 roll이라는 method를 각각 실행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실행하는 파일 예, car example 해서 예, 실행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car example을 바로 만들어 줄게요. 예. 그래서 car example 그래서 이거 public static void main 체크해 주시고, 자, 여기서 이제 car 객체를 먼저 생성하죠. 예, myCar라고 참조 변수 이름을 줬습니다. 예, 여기다가 new car 해가지고 예, 생성자 디폴트 생성자 호출해서 객체 만들고 myCar 자, 예, run method를 실행했습니다. 그리고 myCar의 front left tire 필드에다가 직접 예, 금호 타이어 객체 생성해서 대입을 해줘. 예, 요게 이제 우리가 이제 쉽게 얘기하면 한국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는 front 앞 왼쪽 타이어를 금호 타이어로 예, 교체하는 거죠. 똑같이 my car의 front 어, 앞쪽 앞쪽은 다 교체하네요, 그죠? 어, 왼쪽 오른쪽 right 타이어. 그래서 요것도 금호 타이어로 예. 예. 이렇게 이제 타이어 교체 앞쪽에 두 개를 교체한 다음에 다시 my car 객체의 run method 실행해서 예, 결과를 확인하는 겁니다. 자, 요 이제 다 작성했고요. 어, 그 결과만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이제 다형성이라는 것을 인터페이스 사용했을 때 그 다형성을 구현한 거죠.
저장하고 실행하면은 자, 한국 타이어가 굴러갑니다. 한국 타이어 네 번 나오고, 그죠? 예. 어, 그런 다음에 타이어, 예, 앞쪽만, 예, 금호 타이어로 두, 이제 앞쪽에 왼쪽 오른쪽 교체한 다음에, 예, mycar 점 run 실행하면, 예, 금호 타이어, 예, 앞에 거 두 짝 금호 타이어죠. 금호 타이어, 금호 타이어 굴러갑니다. 뒤쪽에는 한국 타이어, 한국 타이어, 그죠? 예. 자, 이렇게 이제 실행을 해봤습니다.